자, 이제 오 장 예수님의 사역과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예수님은 어떻게 잉태되었습니까? 아까 어, 우리 같은 사람은 보통 생육, 생식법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extraordinary라고 그래요. 어, 특별한 생식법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것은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잉태된 것이 아니라 어, 동정녀 마리아와 성령님을 통해서 잉태되었습니다. 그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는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순전하신 분이, 그러니까 순결한 어린 양이 죄인을 위해서 이렇게 제사 제물로 피를 흘려서 죽는 것처럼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해서 피를 대신 흘리셔서 죄를 속하셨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이 교리가 왜 중요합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라는 측면에서 이 교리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두 가지 성품은 무엇입니까? 이 성품이라고 번역이 되었는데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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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성, 요걸, 어, 그래서 성품이라고 번역된 거예요. 여기서 이 성은 뭐냐면 예수님의 신성과, 이거 틀렸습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이거 이게 같은 것, 같은 걸 씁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인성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으로서의 본질, 그 다음에 사람으로서의 본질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요것을 어, 영어로는 네이처 이렇게 번역해요. 어, 네이처, 본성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 신적인 네이처가 있으시고 신성이 있으시고 어, 인적인 네이처가 있으십니다. 이 네이처라는 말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 네이처는 뭐냐면 어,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성질을 뜻해요. 어, 사람은 생각할 수 있다. 어, 사람은 지정의가 있다. 뭐 이런 거죠. 어, 이런 존재. 그리고 사람의 형태는 이렇게 생겼다. 어, 이것이 사람의 네이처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사람의 네이처, 어, 이런 네이처가 어, 어떤 특정한 한 사람에게 들어가면 그것이 어, 인격, 어떤 격이 됩니다. 격. 그래서 이것은 어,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네이처는. 근데 이 인격이라는 것은 특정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철학적인 용어라서 조금 어려운데요. 어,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 어, 강아지랑 고양이랑 구분할 수 있죠. 사람은 그걸 딱 보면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은 그것을 구분하지 못해요. 근데 지금은 좀 구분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인공지능이 그거를 어떻게 구분하게 했냐면 뭐 알고리즘으로 그것을 어, 계산해가지고 요렇게 계산해서 이렇게 딱 도출해서 딱 나와서 얘는 개, 얘는 고양이 이렇게 어, 구분하게 된 것이 아니라 수많은 강아지를 보여주고 수많은 고양이를 보여주어서 그 특성들을 잘 이렇게 보게 한 다음에 구분하게 한 거죠. 사람은 그것을 그냥 보고 구분하는 건 정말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수많은 강아지를 보았다는 건 뭐예요? 그 네이처를 본 거죠. 네이처. 네이처를 본 거죠. 그리고 어떤 특정 강아지를 보았을 때 얘, 이 강아지는 이러한 네이처가 있기 때문에 강아지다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네이처입니다. 그러면 어, 신적인 네이처는 뭐냐면 아, 하나님으로서는 이러한 특정, 특성들을 가진다. 이거예요. 이게 신성이고요. 그 다음에 사람으로서는 이러한 특성을 가진다. 이게 인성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은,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나오는 뭐냐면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십니다. 이렇게 돼요. 이 두 가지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의 한 인격 속에 연합되어 있습니다. 제가 인격이라고 했어요. 인격. 그러니까 어, 신성, 요 네이처, 그다음에 인성, 요 네이처가 이거는 이제 공통된 특성, 특징이죠. 이것이 어, 하나로 이렇게 구체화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격으로 구체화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행하셨는가? 하나님으로서 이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참 인간은 어떠해야 하는가? 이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안에서 이것이 연합되어서 나타나 있다라고 합니다. 이건 참 어려운 건데요. 여러분 이 설명을 여러 번 들으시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성과 인성은 무엇입니까? 어, 신성은 하나님의 성품이고요. 인성은 사람의 성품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인성이 우리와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우리와 그 네이처, 사람으로서의 네이처는 동일합니다. 똑같은데 단 죄는 없으십니다. 우리는 날 때부터 죄인이라서 이게 무엇인지는 잘 몰라요. 참 신비합니다만 예수님은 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님으로 잉태돼서 나셨기 때문에 죄가 없으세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어떠한 성향도 없으세요. 모든 것으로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그러한 성향으로 충만하신 분, 어, 그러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신 분.
그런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면에서 사람과 똑같았지만 죄는 없으셨다 이것입니다. 그럼 사람은, 사람이 어떠해야 되는가? 참 사람은 어떠해야 되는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모든 죄를 다 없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죠? 예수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는 완전하게 예수님처럼 될 수는 없지만 예수님처럼 점점 점점 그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다데오, 시몬, 가룟 유다입니다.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외우실 수 있으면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어, 문답에서 물어보시지는 않으실 거예요. 어, 이십육 번 예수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분은 무엇입니까? 여기 이제 직분 나오죠. 앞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에서 예수님은 신성을 가지고 또 인성을 가지시고 이것이 한 인격 안에 있으신 분이시고 어, 죄는 없으시다. 사람과 같으시지만 죄는 없으시다. 이건 예수님의 어떤 예수님의 인격에 관한 거예요. 예수님의 정체성에 관한 거거든요. 근데 직분은 뭐냐? 직분은 뭐냐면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 이거예요. 직분이니까, 그죠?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 예수님은 세 가지의 일을 하셨어요. 첫 번째는 선지자로서 일을 하셨습니다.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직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잘 풀어서 구약 성경을 잘 풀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의 성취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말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의 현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냥 선지자로서 가르치시는데 그냥 걸어 다니시는 것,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말씀이셨어요. 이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그 말씀이고 하나님이시니라 그 말씀이 오셨다라고 하죠. 이렇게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게 선지자의 직분을 그렇게 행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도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시는데 어떻게 행하시냐면 성령님을 그의 종들에게 보, 보내주셔서 그의 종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을 힘입어 설교하게 하심으로 선지자의 직분을 또 지금도 감당하게 하십니다. 또 예수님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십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예수님은 제사장이시면서 동시에 제물로서 감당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이자 제물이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몸을 제물 삼아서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어, 그러니까 드리시는 것도 제사장이죠. 드리심으로 모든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어, 죄를 다 사하셨습니다. 어, 그렇게 어, 사람으로서 어, 백성들을 이렇게 이끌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데 어떻게 나아가시냐면 본인을 제물 삼아 주셔서 또 본인이 제사장이 돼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림으로 그 제물에서 흘려, 흘리는 모든 피가 그 생명이 그 죄인들에게 적용되게 하셔서 그렇게 해서 모든 어, 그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몸으로 하셔서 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몸으로 하셔서 하나님과 연합시키시는 것으로 그렇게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왕의 직분을 감당하셨어요. 성경에 왕이다, 그리고 왕은 또 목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양을 쳤잖아요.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이 왔을 때 사자나 곰을 치고 그 사자나 곰에게 움켜간 어린 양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게 바로 왕의 직분이에요. 골리앗이 와서 이스라엘을 모욕할 때 골리앗을 사자나 곰 치듯이 쳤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어떻게 하시냐면 죄와 사망의 세력이 그의 백성들을 힘들게 하고 움켜갈 때에 움켜가지 못하도록 죄와 사망을 멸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다시 건지셔서 끄집어내셔서 구원하시는 그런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시는 보호자, 왕이십니다. 목자이십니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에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어떻죠? 완벽하게 안전합니다. 우리는 영원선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십칠 번 예수님은 선지자의 직분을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선지자의 직분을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시고 세상 죄를 지적하시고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선포하심으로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깊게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의 직분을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대제사장으로 우리 죄를 위해 단번에 자기 몸을, 제물이라고 하죠. 화목제물로 드리심으로 제사장 직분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항상 중보를 하십니다. 이게 기도라기보다는 어, 속죄의 효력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지금도 내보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하게 안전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 매번 부패한 것이 나와서 죄성 때문에 죄를 짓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죄를 계속 끊임없이 양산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죄받지 않고 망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효력이 지금도 계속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증거, 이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제사장 직분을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왕의 직분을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세상을 다스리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면서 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모든 원수, 특별히 죄와 사망이라는 원수를 이기시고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심으로 왕의 직분을 지금도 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왕은 역사를 주관하고 다스리잖아요. 끝끝내 교회, 순전하고 아름다운 예수님의 신부로 교회를 그렇게 정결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그 왕의 직분을 끝끝내 행하실 것입니다. 지금도 행하고 계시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의 낮아지신 신분, 높아지신 신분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수님은 두 가지의 위치에서 그 일을 하셨습니다. 어, 이걸 보시면 아실 텐데요. 예수님은 낮아지신 위치에서 어, 선지자, 제사장, 왕의 역할을 하셨고요. 높아지신 위치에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거를 지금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육신 하심으로 어, 이 땅에 오심으로 낮아지셨습니다. 율법의, 율법의, 율법을 만드시니까 율법의 제정자가 율법 아래 스스로를 순종하심으로 낮아지셨습니다. 그리고 고난받으심으로 낮아지셨고요. 하늘 높으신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고난당하심으로 낮아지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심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어떻게 어디까지 낮아지셨냐면 죽어 장사 지낸 바 됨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잖아요. 장례식장에 갔을 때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장례식장에서 위로가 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이 장례까지 낮아지셨다라는 거죠. 이 장례가 예수님에게도 치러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은 곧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장례와 함께 장례가 되는 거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거죠. 이게 바로 장례식장에서 우리가 누리는 위로입니다. 하여튼 예수님은 이렇게 낮아지시면서 아까 말씀드린 선지자, 제사장, 왕의 역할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왕의 역할, 죄와 사망의 세력을 완전히 죽음으로 그들을 죽이시는 그 역할을 감당하셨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보여주셨죠. 그 일을 낮아지신 신분 안에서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어, 우리, 어, 일을 하셨습니다. 삼십일 번 높아지신 신분은요, 이제 어디에서 시작하냐면 어, 죽으심에서 시작해요. 아니, 아니 장사 지낸 바 되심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이제부터 올라가시는 거예요. 부활 그리고 승천. 여러분, 이 승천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이 부활하신 몸은 영적인 몸이거든요. 영적인 몸으로 하나님께 올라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이렇게 정결하게 씻어서 어, 죽고 피를 흘리고 그 피로 이제 속죄를 하죠. 피를 흘리고 다 이렇게 각을 뜹니다. 각을 떠서 태우죠. 태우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눈에 보였던 그 제물이 눈에 안 보이는 어떤 냄새, 향기가 돼서 또는 어떤 연기가 돼서 올라가죠. 올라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흠향하시죠. 그것처럼 어, 이제 부활의 몸으로 영적인 본질로 바뀌셔서 하나님께 올라가셔서 그 속죄 제사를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속죄의 효력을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보이고 계시는 거예요. 제사장 사역을 높아지신 곳에서도 이렇게 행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서 왕으로서 다스리고 계시는 거죠. 죄와 사망 세력이 우리를 멸하지 못하도록 끝까지 다스리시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로서 아이를 낳고 교육시키고 그 통해서 경건한 자손이 나고 교회의 충만한 수가 점점 세워지도록, 점점 차도록 그렇게 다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말씀 사역자를 통해서 성경 말씀이 이런 뜻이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심을 통해서 지금 높아지신 신분으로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세상 끝날에 심판주로 다시 재림하신, 하실 것입니다. 재림주로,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기록한 책은 바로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입니다. 이제 삼십삼 번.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구원을 완성하셨습니까? 앞에서 설명한 것에 다 들어 있습니다. 성육신하시고 이 땅에 오시고 삼 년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율법에 순종하시고 예수님은 율법을 완, 완성, 완벽하게 지키셨습니다. 그 완벽하게 지키신 예수님의 의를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님의 의가 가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예수님이 의롭다라고 하는 그 의로 의롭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 스스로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해서 아, 내가 네가 의롭다, 의롭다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의 안에서 예수님의 의로 네가 의롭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예수님이 그렇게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속죄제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예수님의 속죄제사, 영원한 속죄제사를 완성하시고 예수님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죠? 나를 위해서 사나요? 아니죠. 구원받은 성도들은 교회로서 삽니다. 여러분, 제가 자꾸 교회 교회 하니까 이 화성교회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교회는 큰 교회입니다. 어, 큰 교회, 보이지 않는 어, 교회고 천상의 교회를 포함한 교회입니다. 어, 하나님의 택자들의 모임이에요. 엄청나게 큰 교회죠. 아무라도 셀 수 없는 큰 무리, 어, 그런 교회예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그 교회를 위해서, 그 교회를 위해서 산다는 건 뭐냐면 곧 예수님을 위해서 산다는 거고요. 복음을 전하면서 산다는 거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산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긴 시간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은 또 입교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도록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 어, 지식이 어, 참 목사님 쉽게 가르쳐 주시지 왜 이렇게 어렵게 가르쳐 주시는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참 어려운 건데요. 그 어려운 걸 여러분이 배워야 되는 겁니다. 배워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말로 이것을 믿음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례 받으시는 분들, 입교 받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제 유아 세례 받으시는 분들은 이 믿음을 여러분이 잘 이해하셔서 여러분의 자녀에게 매일매일 가르쳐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이것을 잘 알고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책임이 여러분에게 유아 세례를 이렇게 받게 하는 이 부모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긴 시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